이게 진짜 우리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새벽 2시 독수리 술도가 창고에서 마광숙의 떨리는 목소리가 울린다. 그녀의 손에는 어떤 편지 하나가 들려있다. 동석 씨가 정말 이런 마음이었을까? 마광숙의 눈가가 촉촉해진다. 하지만 그 편지의 내용이 무엇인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다만 그녀의 표정을 봐서는 뭔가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할 상황이 온 것 같다. 마광숙과 한동석의 관계가 드디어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 예정이다. 두 사람이 볼뽀뽀까지 했던 달콤한 순간들이 이제 더 큰 결실을 맺을 시간이 온 것이다. 하지만 마광숙은 예상치 못한 위기에 처하게 될 것 같다. 그 편지의 내용이 그녀를 곤란한 상황으로 몰아넣을 가능성이 크다. 혹시 한동석의 과거와 관련된 비밀이 담겨 있는 건 아닐까? 아니면 두 사람의 관계를 방해하려는 누군가의 음모일까? 광숙 씨, 이제 정말 함께 살고 싶어요. 한동석의 진심 어린 고백이 마광숙의 마음을 흔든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 한편에는 불안함이 자리 잡고 있다. 과연 자신이 한동석과 함께 행복할 자격이 있을까? 형제들의 반응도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다. 특히 천수는 형수의 연애를 가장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다. 그가 마광숙에게 용기를 주는 역할을 할 것 같다. 형수님, 형수님이 행복하시면 저희도 모두 행복해요. 천수의 따뜻한 말에 마광숙은 위로를 받는다. 하지만 다른 형제들의 반응은 어떨까? 특히 막내 강수의 순수한 시선이 마광숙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다. 한편 강수의 출생 비밀이 드디어 수면 위로 떠오를 것 같다. 지금까지 숨겨져 있던 미애와 강수의 관계가 마침내 밝혀지는 순간이 올 것이다. 그리고 이 비밀이 독고탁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도 드러날 것 같다. 정말 미애 씨가 제 엄마세요? 강수의 떨리는 목소리에 미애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걸 깨닫는다. 그동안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진실을 드디어 고백해야 할 시간이 온 것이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기다리고 있다. 미애와 강수의 관계에는 단순히 모자 관계 이상의 복잡한 사연이 숨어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사연이 독고탁의 집요한 술도가 괴롭히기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을 것 같다. 독고탁은 미애를 통해 강수를 조종하려 할 것이다. 아들의 행복을 볼모로 미애를 협박하는 비열한 모습을 보일 것 같다. 미애야, 내가 강수를 진짜 사랑한다면 내 말을 들어야 할 거야. 독고탁의 교활한 협박에 미애는 눈물을 흘린다.
아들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에 빠진다. 세리와 독고탁의 부녀 갈등도 절정에 달할 것 같다. 세리가 범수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아버지와 정면 대결을 벌이는 모습이 그려질 것이다. 아버지, 저는 범수 오빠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세리의 절절한 외침에 독고탁도 흔들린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자신의 계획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딸의 행복보다는 자신의 복수가 더 중요한 사람이니까. 범수의 전 여친도 마지막 발악을 할 것 같다. 그녀가 범수와 세리의 관계를 완전히 파괴하기 위해 어떤 수를 쓸지 정말 위험하다. 범수야, 네가 나를 버린다면 나는 정말 끝이야. 전 여친의 극단적인 협박에 범수는 곤란한 상황에 처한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세리에게 가 있다. 과연 그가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까? 오천수와 문미순의 관계도 한 단계 더 발전할 것 같다. 두 사람이 서로를 향한 마음을 확인하는 따뜻한 순간들이 그려질 것이다. 미순아, 나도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어. 천수의 진솔한 고백에 미순의 마음도 흔들린다. 두 사람의 과거 상처가 서로를 치유하는 약이 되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펼쳐질 것이다. 오흥수의 새로운 사랑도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다. 지옥분과의 아픈 이별 후 상처받은 마음을 달래줄 새로운 인연과의 만남이 기대된다. 선아 씨 덕분에 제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 오흥수의 밝아진 표정을 보며 새로운 희망이 싹튼다. 그의 새로운 사랑이 어떻게 발전할지 정말 기대된다. 그런데 중반부에서 정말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다. 바로 장수와 한동석 아내의 납골당이 대각선으로 바로 옆에 있다는 발견이다. 이것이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 광숙 씨, 사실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한동석의 진지한 표정에 마광숙은 긴장한다. 혹시 그가 숨기고 있던 비밀이 있는 건 아닐까? 제 아내와 장수 씨가 사실 서로 알고 지내던 사이였어요. 한동석의 충격적인 고백에 마광숙은 말을 잃는다. 이것이 두 사람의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 운명이었다는 증거일까? 아니면 더 복잡한 사연이 숨어 있는 걸까? 그렇다면 우리가 만난 것도. 마광숙의 떨리는 질문에 한동석은 고개를 끄덕인다. 두 사람의 만남에는 죽은 이들의 인도하심이 있었던 것이다. 이 반전으로 인해 마광숙과 한동석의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된다. 과연 이 진실이 두 사람의 사랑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마광숙은 처음에는 당황하지만 곧 이것이 운명적인 만남이었다는 걸 깨닫는다. 하늘에 있는 장수가 자신의 행복을 위해 한동석을 보내준 것이라고 생각하게 된다. 장수야, 고마워. 내가 보내준 사람이구나. 마광숙이 하늘을 올려다보며 중얼거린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죄책감이 사라지고 진정한 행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다.
마침내 마광숙이 모든 진실을 알고 난 후 내리는 결정이 온다. 그녀가 한동석과의 합방을 받아들이는 순간이다. 동석 씨, 저는. 마광숙의 입에서 나오는 대답을 모두가 숨을 죽이고 기다린다. 과연 그녀가 어떤 선택을 할까? 동석 씨, 저도 정말 당신과 함께 살고 싶어요. 마광숙의 고백에 한동석은 감격한다. 드디어 두 사람이 진짜 가족이 될 수 있게 된 것이다. 형제들도 마침내 형수의 선택을 축복한다. 특히 천수가 가장 앞장서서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한다. 형수님, 정말 축하드려요. 이제 우리 가족이 더 커졌네요. 형제들의 따뜻한 축복 속에서 마광숙과 한동석은 새로운 출발을 준비한다. 비록 과정은 복잡했지만 결국 진정한 사랑이 승리한 것이다. 한편 독고탁의 음모도 점점 수면 위로 떠오른다. 그가 미애를 이용해 강수를 조종하려는 계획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한다. 하지만 강수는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다. 저는 누가 제 엄마든 상관없어요. 지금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제 진짜 가족이에요. 강수의 성숙한 답변에 모두가 감동받는다. 그의 순수하지만 단단한 마음이 독고탁의 계략을 무너뜨린다. 세리도 마침내 아버지에게 당당하게 맞선다. 자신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싸우는 모습을 보인다. 아버지가 저를 정말 사랑한다면 제 행복을 응원해주세요. 세리의 간절한 부탁에 독고탁도 흔들리기 시작한다. 딸의 눈물 앞에서 그의 차가운 마음도 조금씩 녹아간다. 범수의 전 여친 문제도 해결된다. 범수가 확실하게 선을 긋고 세리가 당당하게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모습을 보인다. 저는 범수 오빠만 있으면 돼요. 다른 누구도 두렵지 않아요. 세리의 당당한 선언에 전 여친도 더 이상 어쩔 수 없다는 걸 깨닫는다. 오천수와 문미순, 오흥수와 선아의 로맨스도 달콤하게 발전한다. 각자의 상처를 치유하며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아름다운 모습들이 그려진다. 모든 갈등이 해결되고 모든 커플이 행복을 찾아가는 모습 속에서 마광숙과 한동석의 합방이 마침내 성사된다. 두 사람이 함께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하고 진짜 가족이 되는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진다. 이제 정말 우리 가족이네요. 한동석의 따뜻한 말에 마광숙은 환하게 웃는다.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찾은 진정한 행복이다. 독수리 술도가에도 평화가 찾아온다. 모든 형제들이 각자의 사랑을 찾고 가족의 결속이 더욱 단단해진다. 독고탁의 방해도 결국 사랑 앞에서는 무력해진다. 하지만 과연 모든 일이 이렇게 순탄하게 흘러갈까? 독고탁이 이대로 물러설 사람일까? 그리고 마광숙과 한동석의 행복한 합방 뒤에 또 어떤 시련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직 밝혀지지 않은 비밀들이 남아있고 각자의 사랑도 더 많은 시험을 거쳐야 할 것 같다. 진정한 행복은 쉽게 오지 않는 법이니까 말이다.